네, 안녕하세요. 왕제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099220, 코드번호 099220, 바로 SDN이라는 기업입니다. 사실상 특별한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9월달을 필두로 해서 변동성이 크게 형성되지 않았던 과정에서 단숨에 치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더니 결국에는 5,700원대까지 단기적으로 100%가 넘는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맛있게 그 이후에 눌렸던 과정들도 형성이 되었었지만은 다시 한번 반등성을 형성해 주었던 모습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 기업은 어떠한 기업이고 어떠한 움직임으로 이러한 모습을 만들어 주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의 개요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게 되면 해당 기업은 1994년 선외기를 판매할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선외기 제조업체로 시작하여 현재 국내 선외기 시장 점유율 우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2004년부터 한국신재생에너지연구소를 설립, 태양광 시장을 개척하여 동시장 시스템 엔지니어링의 선두권 업체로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불가리아의 동유럽 최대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고 있는 등 성장성 높은 친환경 에너지 시장에서 안정적 성장을 진행 중에 있고요. 2020년 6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69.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은 27%, 당기순이익은 무려 165% 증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 세계 태양광 시장은 중국 수요가 다소 둔화되겠지만 개도국 수요 증가로 중국 수요 감소분을 상쇄해 전년 대비 10기가와트 이상이 증가한 135에서 150기가와트에 달할 전망이고요. 해당 기업은 오랜 연구 개발을 통하여 자체 개발한 당사 고유의 시스템 설계 기술을 시장에 공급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지션은 바로 신재생에너지, 태양광이라는 섹터가 되겠죠. 즉, 최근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그린 뉴딜 정책 관련된 섹터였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 대선에서도까지 바이든 대통령이 그린 뉴딜 관련된 이슈를 정책으로 삼았었죠. 즉 향후 4년간 청정에너지 인프라에 2조 달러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내걸었었고, 민주당 후보로 대통령에 출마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불거졌던 포지션부터 관련된 섹터들이 급등세를 연출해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 기업 또한 태양광 관련된 이슈를 머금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관련 이슈로, 관련 섹터로 포함이 되었습니다. 즉 바이든 정책 관련된 기대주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물론 지난 2016년에도 힐러리 당선 기대로 인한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었지만 결국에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약세를 보였던 과정에서 다시 한번 태양광을 필두로 한 이러한 신재생 에너지들이 앞으로의 기대감을 머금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다가 실적에 대한 기대감까지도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관련된 섹터의 그룹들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이 무엇보다 중요한 포지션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렇기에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그리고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